뉴스에 보니까 작년보다 더 강한 폭염이 예고되어 있어서 벌써부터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. 안 그래도 올해는 더욱 무더위가 기승을 부려 시니어분들도 건강 때문에 더위 많이 타시는데 에어컨 없으면 정말 버틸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막상 시원하게 에어컨 켜두자니 전기세가 너무 무섭고 또 조금이라도 절약해보려고 틀었다 껐다 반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제가 친척 어머님만 봐도 늘 전기세 폭탄 나올까봐 밤에는 선풍기만 돌리시고 낮에는 더워도 참으셨더라고요. 그런데 알고 보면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 게 오히려 전기세를 더 잡아먹는다는 사실. 이게 다들 잘 모르셔서 그렇지 전문가들이 늘 강조하는 핵심이기도 합니다. 에어컨은 자동차랑 비슷한 원리예요. 차도 시동 걸고 가속할 때 기름을 많이 쓰고 일정 속도로 달릴 땐 연비가 좋아지죠. 에어컨도 실외기가 돌아갈 때 전기를 가장 많이 먹고 온도가 목표에 도달하면 출력이 줄어들면서 유지 단계로 넘어갑니다. 그런데 그걸 모르고 더울 때만 잠깐 켜놨다가 조금 시원하면 꺼버리고 또 더우면 켜고 이렇게 반복하면 매번 실외기가 풀로 돌아가니까 전기세가 훨씬 많이 나오는 겁니다. 제가 아는 동네 어르신 한 분도 혼자 사시는데 에어컨은 큰맘 먹고 달아놓고도 한 달 내내 켜신 게 아니라 하루에 10분 정도만 틀었다 끄셨대요. 그런데 막상 전기세는 많이 줄지도 않고 방은 후덥지근해서 더 고생하셨죠. 반면에 옆집에 사는 형님은 틀 거면 시원할 때까지 빡세게 틀고 그 다음에는 25, 6도로 유지하라는 전문가 말을 듣고 실천하셨는데 두 집 비교하니까 전기세가 오히려 30% 이상 차이가 났답니다. 그래서 중요한 팁입니다. 에어컨을 처음 켤 땐 23도 정도로 낮춰서 실내 온도를 빨리 빼세요. 그런 다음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면 25, 6도로 올리고 쭉 켜두세요. 이게 전력 소모는 줄이고 실내는 항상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더위를 훨씬 덜 타고 전기세도 줄어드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혹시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거나 우리 집은 조금 특이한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 달아주세요. 시니어 알찬 정보가 언제든지 성심껏 확인하고 도움드릴게요. 이렇게 같이 나누면서 여름 잘 보내야죠. 자, 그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. 에어컨은 외출할 때도 켜두는 게 좋나요? 꺼야 하나요? 동네 목욕탕에 계시는 어르신들도 서로 의견이 다르시더라고요. 어떤 분은 무조건 꺼야 돼. 돈 아까워. 하시고 어떤 분은 에이, 켜두는 게 낫다더라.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정답은 하나입니다. 바로 외출 시간이 90분을 기준으로 다릅니다.
실제로 삼성전자에서 실험한 데이터를 보면요. 30평대 거실을 기준으로 30분에서 60분 정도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는 에어컨을 껐다가 다시 켜는 게 오히려 전력 사용량이 5에서 7% 더 늘었다고 합니다. 왜냐면 실내 온도가 올라갔다가 다시 낮추려면 실외기가 또 풀로 돌기 때문이죠. 반면에 90분 이상 외출하면 실외기를 한참 안 돌리는 셈이니까 끄는 게 더 전기 절약에 유리한 겁니다. 그래서 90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마트 가거나 병원 가실 때 1시간 정도라면 켜두세요. 하루 종일 나가 계실 거라면 꺼두시고요. 그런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원리는 인버터형 에어컨에만 해당됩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 집에 있는 에어컨이 인버터형인지 정속형인지 모르시겠다. 그럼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. 저희 동네 할아버지 한 분은 2008년형 정속형 에어컨을 쓰시는데 90분 기준만 믿고 켜두셨다가 전기세 폭탄 맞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정속형은 무조건 안 쓸 땐 꺼야 합니다. 왜냐면 정속형은 항상 일정한 힘으로만 돌아가니까 실외기가 쉴 틈이 없어요. 간단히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에어컨에 INVERTER라고 한글이나 영어로 적혀 있으면 인버터형, 또는 에너지 소비 효율 스티커에서 냉방 능력이 최소 중간 정격으로 나눠져 있으면 인버터형, 반면에 표기가 한 줄로만 되어 있으면 정속형입니다. 또 하나, 2011년 이후에 생산된 제품은 대부분 인버터형입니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 스티커 꼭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한 번만 확인해 두시면 앞으로 몇 년간 전기세 절약이 달라집니다. 혹시 우리 집 에어컨 구형인데 헷갈린다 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시니어 알찬 정보가 같이 봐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정말 사소하지만 실천하시면 효과가 엄청난 꿀팁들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바람 방향입니다. 에어컨 켜고도 방이 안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, 대부분 바람 방향을 잘못 틀어놓으신 경우가 많아요. 에어컨에서 나오는 찬 공기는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가라앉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바람 방향을 밑으로 틀면 발만 시원하고 머리 쪽은 후덥지근하니까 실외기가 계속 열심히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. 이러면 전기세도 더 나오죠. 실제 제 지인 어머님도 바람 방향을 늘 아래로 틀어놓으셨다가 방이 답답해서 에어컨 온도를 더 낮췄대요. 근데 전기세만 더 나오고 실내는 시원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반면에 바람 방향을 위로 틀고 선풍기를 천장 방향으로 같이 돌렸더니 방이 금방 시원해지고 실외기가 빨리 멈춰서 전기세가 줄었대요. 이거 하나만 바꿔도 효과가 확실합니다.
두 번째는 필터 청소. 에어컨 필터 청소 안 하고 쓰면 냉방 효율이 15% 이상 떨어집니다. 한국에너지공단 자료 보면 필터 청소만 해도 냉방 효율이 60% 가까이 올라가고 전기세도 20에서 30% 절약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제 친구 할머니는 필터 청소 한 번도 안 하고 몇 년을 쓰셨는데 방이 시원하지 않다고 계속 온도를 낮췄대요. 나중에 청소해드렸더니 먼지가 꽉 막혀서 공기가 안 돌아가고 있었던 거죠. 청소는 간단합니다. 커버 열고 필터 꺼내서 미지근한 물로 살살 씻으시고 햇빛 말리면 변형되니 꼭 그늘에서 말리시거나 찬바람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. 이것만 2주에 한 번 하셔도 전기세 폭탄은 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필터 청소할 때 세제를 써도 되나요? 하고 물으시는데요. 기름때가 많이 묻었거나 먼지가 심하면 중성세제 살짝 풀어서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단 강한 화학세제는 코팅을 벗길 수 있으니 꼭 중성세제로만 사용해주세요. 이렇게만 해도 에어컨 성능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마지막으로 실외기. 실외기 성능이 냉방 효율에 직결됩니다. 먼지나 낙엽이 막혀 있으면 열이 배출이 안 돼서 전기세가 확 올라갑니다. 실외기 청소는 물로 샤워시켜주듯이 뿌려주시면 됩니다. 부품은 방수 설계되어 있으니 고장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고층이면 위험하니까 10,000원도 안 하는 차양막만 설치해 두셔도 태양열 차단 효과로 실외기 효율이 좋아집니다. 이거 하나 달아놓고 에어컨 바람이 더 시원해졌다는 분들 정말 많으셨어요. 그리고 혹시 실외기가 직사광선에 너무 노출되면 오히려 실외기가 과열돼서 냉방 효율이 떨어지니까 베란다나 옥상에 설치된 분들은 햇빛 가리개라도 꼭 달아주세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실외기 전용 커버나 간이 차양막만 써도 충분합니다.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만 실천하셔도 올여름 전기세 부담 확 줄이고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. 시니어 알찬 정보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한 번씩 눌러주시는 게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알찬 정보 만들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. 올여름 무더위, 우리 시니어님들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세요.